이제, 이제 여기 원화들 중에서 지금 몇 점 빠졌어요. 세, 세 개, 세 점이 빠졌어요. 두 개는 지금 그 통신대학교 그쪽에서 안 왔고, 예, 하나는 유리가 깨져갖고 제가 유리 갈아달라고 그랬는데 안 갖고 와갖고 지금, 예, 유리가 하나 깨졌더라고요.
학교가 있고. 아, 유리가 깨졌던가요? 요건 이 책에 다 그,
여기 올라갔던 그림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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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화들.
그러죠. 원본도 아니고 원본 그림.
음, 사실은 이제 되게 그림책을 하면은 그림 작가가 이렇게 글도 같이 쓰잖아요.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조금 예외적인 케이스인데, 이제 어 제가 여기 김선희 선생님한테 원고를 받고 원고를 읽어보고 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에, 작업을 한 거예요. 근데 이제 원고만 갖고는 안 되고 <laughs> 이제 집에도 한번 가봤고 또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하고 나서 이제 그린 거예요. 이제 어, 저 깐에는 그 한 사람의 그 십육 년 동안의 그, 그 긴 시간을 여기 이제 이 짧은 그림책이지만 뭐 삼십, 삼십 페이지나 이제 되죠?
삼십이 페이지.
예, 어, 그 안에 이제 이게 잘 함축해서 넣어줄 수 있, 있어야 되기 때문에 나름 저는 책임감을 <laughs> 갖고 신경을 좀 써서 그린다고 그렸어요.
음,
이제 기법은 이제 드로잉이라서 어, 간단하고 이렇게 슉슉 그린 것 같기는 하지만 한 작품을 그리는데 걸리는 시간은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아요. 이게 담채화하고 드로잉 펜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수채화 물감을 약간 올려주는 정도니까. 근데 이제 어, 장면 장면마다 이렇게 그 갖고 있는 이야기를 이렇게 어, 이미지로 바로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좀 조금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 작업은 아니었어요. <laughs> 쉬운 작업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아무튼 그려갖고 가니까 엄청 좋아하셔서 저도 뿌듯했어요.
음,
<laughs>
음.
참고로 그 원고료는 하나도 안 들, 못 들었네. <laughs>
네, 원고료는 안 받았지만 <laughs> 그래서 이제 또 사람들의 관계라는 게 또 그게 아니고 이렇게 인연이 돼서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되니까 <laughs> 제가 그걸로 원고료를 받은 걸로.
이제 평생의 은인이지 이제.
앞으로,
네.
앞으로 오래 먹어야.
<laughs>
지금 누가 사간다고 그래갖고 요거는 팔렸어요.
아, 그랬어요?
음.
네, 요거는 팔렸어요.
예. 책도 한 권씩 드리지.
어, 책도 드려, 드렸죠.
예, 책도.
근데 팔기가 조금 미안하대.
왜?
어, 왜냐면 여기 그 이 그림책 만들면서 한 그림이라서 어, 이렇게 또 글 한 사람하고 또 얘기가 돼야 되나 어쩌나.
아이고, 참, 저런, 저런 책 갖고 있으면 되지.
<laughs> 그래서
월동 면민들 다 버스로 대절해갖고 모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제 저는 이제 책거리를 주로 그려요. 근데 이제 책거리의 의미가 단순하게 그냥 작물화로서 책거리가 아니라, 어, 저 그림을 그리면 대개는 이제 이 그 저 책을 그려도 그냥 남의 책 갖다 사진 찍어서 그리는 게 아니라 제가 봤던 거 저하고 관계가 있는 책들을 위주로 그리거든요.
음. 음.
음.
그 내용을 또 담을 수 있네요.
예. 예, 예, 예. 그러니까 저하고 가- 뭔가 얘기가 되고, 어, 그런 것들을 위주로 그려요. 음. 그리고 이제, 어, 지금 책 제목을 다 적어 넣어놨잖아요.
네.
요, 이쪽을 보이게 그리는 이유가 있어요.
음.
왜냐면, 이제 이걸 통해서 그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여기다가 지금 담는 거죠.
음.
이 책이라는 이 매체를 통해서, 아, 내가 살던 이천십 년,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러한 책들이 나왔었구나.
음. 음.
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물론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내가 죽은 다음에 이 책이 기억이 될지 이 그림이 기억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여기다가 이제 그런 걸 넣고 싶어요.
음. 음.
어, 어떤 시간이랄까.
음.
이, 이 시대상을 좀 넣어보고 싶어서 음, 요걸 다 보이게 그려요.
음. 아, 좋은 의도네요.
응.
이천이십 년.
요거는 이제 이 책은 또 이천십구 년도 제가 독, 그 독서 모임을 해요.
음. 어, 네.
독서 모임을 하는데 그 독서 모임에 일 년 동안에 권장 도서들이었어요.
음. 음.
<laughs> 그래서 제가 정말 요거 책거리예요. <laughs>
좋은 말씀이요. 아, 그런 의미에서 책거리다.
예, 예, 예.
다 읽은 것이니까. 음. 음.
이제 이런 것들도 대개는 자, 제가 뭐 보는 책들 또 뭐 공부하면서 이렇게 했던 책들 그런 것들이에요.
음.
이제
작, 작가님한테 책이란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?
책이라는 것이 어떤, 어떤 의미?
보통 이제 사람들이 시간을 소비할 그 취미로만 하는 경우도 있고.
예? 그 책은 어, 뭐랄까 제가 작업을 한다거나 일, 일- 어떤 일을 한다거나 이제 저는 또 어, 그림도 그리지만 전시 기획도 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어, 그 공예하는 사람들이 그 기술이 이렇게 그 말하자면 그, 그 오래된 그 노하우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그게 이 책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.
음,
제가 작업을 하는 것도 책에서 나오는 거고, 어, 어떤 작업에 대한 그, 어, 근거를 찾, 찾아가는 거 아니면 어떤 계기를 찾는 것들이 저는 책을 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작업의 원천이라고 볼 수 있죠.
음, 음,
책은.
음,
그리고 삶의 음, 이 전시 제목도 그러듯이 삶과 꿈이잖아요. 예, 삶과 꿈을 이렇게 함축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게 책이죠.
음, 음.
한 권의 책 속에 어떤 한 사람이 꼭 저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, 이 책을 쓴 사람 입장에서도 그런 게 있을 거예요.
음.
그래서, 음,
그러면은 이제 작품과 책은 거의 그 관계가 상당하시네요.
예,
그러면 이제 작가님이 직접 글도 쓰시죠?
예, 예. 예, 글도 좀 써요. 근데 이제 여기에 있는 글은 제가 쓴 거 아니고 다른 사람이 누가 써주신 거고.
예, 음, 음, 써주신 대로 위주로 감사합니다.
예. 이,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 책은 제 책이 아니에요. 이거는 제가 주문받아서 그린 그림인데, <laughs> 어, 그 여순 사건 관련해서 이제 그 책들만 모아놓은 책이에요.
음, 음, 음,
어, 어, 그림이에요. 이제 저 순천대학교의 그 최성문 선생님이라고 그 선생님이 이제 여순 사건 연구하는데 이제 제일 유명하시기는 뭐 주철수 선생님이지만 주철수 선생님 이제 이쪽 지역에서는 또 최성문 선생님만큼 열심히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.
음, 음,
근데 이분이 이제 선생님 저 요, 요걸 위주로 해갖고 해주세요 <laughs> 해서 그린 거예요.
음. 이- 이번 이 선생님의 인생이 또 담긴 작품이네요. 어떻게 보면.
예, 요거는 또 그 선생님의 인생이 단 거예요.
예, 그러죠.
<laughs> 예.